자, 찰랑찰랑 탱글탱글한 대구, 지금 대구의 계절입니다. 맛있는 대구 드시러 가락시장에 오시 와요. 원하는 만큼의 알은 아니고 그래도 알이 있습니다.
예.
자, 가위바위보 항상 제가 이기겠죠.
예.
주먹이니까. 자, 여기
예, 가락 수산시장입니다. 633번 순배수산.
자, 오, 탕탕이로 할 수 있는 산낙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영차 지금 운동하고 있죠. 이 탕탕이로 만들 수 있는 산낙지는 지금 현재 3마리에 10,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네, 세 마리에 10,000원이요.
예, 아주 맛있는 자 산낙지를 보시 와요.
예.
예, 다음으로는 삼치 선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치. 자, 저희는 도매라서 소매가 아니라고 했죠. 자, 짝당 현재 3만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야도 3만원. 야도 3만원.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쪽도 3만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요게 CR 차이겠네요, 그죠?
네, CR 차이로 야도 3만원입니다.
예, 게짜게도 3만원.
네, 게짜기도 3만원. 먼저 와서 아무거나 가져가시는 분들이 더 장땡이겠죠.
예.
자, CR 존. 자, 삼치가 되겠습니다. 3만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이 신선한 삼치 맛있게 드시와요.
이거 갈치 이거 하고 새우 해요.
네, 갈치 지금 현재 전부 다 55,000원 되겠습니다.
예. 아, 이거
씨알 좀 보셔요. 씨알 블링블링하고.
이게 괜찮아, 이게.
자, 몸뚱이 좋아요.
예.
몸뚱이 단단하고 좋습니다.
아, 맞아, 네, 예.
이걸로 드릴까요? 예, 전부.
이걸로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요거.
전부 55,000원. 예, 다음으로는 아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지는 고등어보다 훨씬 맛있다 그래서 요즘 고등어가 비싸죠. 냉동 고등어가 지금 판을 치는데 거기에 걸맞게 아지가 나왔습니다. 이 아지는 고등어보다 맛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손질을 어떻게 드리냐면, 자, 아지를 보시면 요래 날카롭게 요 가시가 보이시나요? 자, 가시를 제거해 드리고 머리를 따고 그 다음에 반으로 절반을 만들어 드려서 고등어 구이처럼 만들어 드리는 아지입니다. 현재 30마리 25,000원 되겠습니다.
예.
다음 선수로는 자, 요즘 날씨가 추워졌죠. 탕거리로 아주 맛있는 대구가 되겠습니다. 시원한 대구, 입이 크다 그래서 대구가 있겠습니다. 자, 다들 째려보고 뭐 하나 쳐다보고 있죠. 자, 이 대구가 현재 15미에 45,000원 되겠습니다.
네.
다음 선수로는 자, 맛있는 홍합이 되겠습니다. 자, 맛있는 홍합. 자, 지금 씨알은 작지만 쫀쫀하니 맛있는 홍합이 되겠습니다.
네. 아, 갈치가 좋네.
예, 그렇죠, 그죠?
되죠?
예.
네, 되죠, 그죠? 예, 예, 예. 아이고, 확인까지 해주시네, <laughs> 고객.
아, 예.
자, 아주 맛있는 제주갈치가 있습니다. 자, 요래요래 등을 타고 뒷가를 때리고, 자, 이렇게 맛있게 썰어 드리는데요. 지금 저희가 진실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갈치가 이 껍질을 기존에는 벗겼었죠. 근데 이거는 콜라겐과 치매에 좋은 물질이 있다 그래서 요즘은 벗기지 않는 추세입니다. 이거 씻으면 안 됩니다. 단물 빠져요. 깨끗이 씻어드렸으니까 소금 해드릴 테니까 바로 소분하셔서 드세요.
아, 다 씻지 말라.
예.
아, 또 열심히 씻었네.
네, 좋습니다. 지금 13,000원 되겠습니다. 자연새우, 대하새우 되겠습니다. 자, 블링블링하죠? 자, 이 씨알 좋은 거. 자, 프라이팬에 종이 호일을 깔고 소금을 요래요래 넣어서 이걸 살짝 살짝 구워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팁으로 지금 현재 여기 꼬리 있죠? 꼬리가 신장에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요래요래 자르셔갖고요. 구워서 후라이팬에서 바짝 구워서 가루를 내서 국물을 내시던가, 예, 아니면 드시면 아주 좋은 신장약이 되겠습니다.
아, 가루. 가루.
지금 몇 미는 모르겠고요. 20개에서 22개 나옵니다.
얼마래요, 여기?
예, 5와 열을 갖춰서 나오면 가락몰에서 2만원이 넘는데 지금 현재 13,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예, 700g이래요.
네. 씨알은 굴레요, 그죠?
예, 괜찮네.
예.
예.
예. 아유, 그러게 말이야.
싱싱하네, 튀면 괜찮아요. 예.
아이고.
몇 마리 드릴까요?
세 박스.
세 박스요? 알겠습니다. 멋있는 사장님께 세 박스 낙찰되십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계동 그래도 고객님께서 멀리 오셨습니다.
예,
네. 두 박스.
세 박스 되겠습니다.
예. 한 20에서 22미.
네. 아주 맛있는, 그리고 이 저기 신장약을 버리지 마시 와요.
그리고
먼저 드시고 가셔.
아, 이렇게 먹고 가려고.
물속에서 노니는 모습이 병장의 모습을 닮았다 그랬더니 병어가 되겠습니다. 10개 되면 25,000원에 DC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많이 사시는 대로 다다익선이 되겠습니다.
한 마리.
3,000원, 한 마리 3,000원 되겠습니까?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지금 얘는 횟감이 되겠습니다. 자, 아주 맛있는 횟감 병어가 되겠습니다. 병어는 횟감은 요래 자르면 여기 까만 막이 나옵니다. 내장을 빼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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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시면 맛있는 회 병어가 되겠고, 드시고 나서 남는 것은 야채를 넣고 비빔회로 드시면 더욱더 맛있겠습니다.
이 한 박스에 그 몇 마리 나갔나?
100마리 정도 돼요, 100마리.
100마리.
예.
아, 이거 지금 박스에 어떻게 나갑니까, 그럼?
한 마리에 3,000원 보시면 되세요.
무조건 3,000원.
예.
예.
예, 다음으로는 자, 생고가 지금 7, 8만 원이 나와서 저희 도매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선책으로 광고한 것이 냉동 고등어가 됐습니다.
아, 네.
자, 냉동 고등어 지금 현재 박스로는 25,000원 되겠습니다. 반띵도 팔겠습니다. 지금 싱싱한 냉동 고등어. 자, 지금은 뛸 수가 없습니다.
저 몇 미죠? 박스에?
30미가 되겠습니다.
예.
아쉬운 것은 뛸 수가 없어서 이대로 집으로 가져갑니다.
그냥
예, 손질해갖고 이제 해갖고 이제 냉동실에 이제 여놨다가 그때그때 약간 뿌려야지.
들은 개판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여기 일광욕을 즐기고 있는 햇빛은 어떻지만 싸나운 개들이 있습니다. 나하고 한판 붙자고 하는 건지 제가 졌습니다. 자, 이 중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살아있죠?
그 이제 18,000원 정도 했다가 조금 올라간 추세네요. 그죠?
그렇죠.
자,
이게 중짜.
중짜, 예.
이건 2만 원.
2만원.
그러니까 한 18미 정도 나오는 거예요.
18미요.
예.
예.
다 살아있고.
여기도 있지 않아요? 하나만 더. 네, 알겠어요. 쌀쌀한 놈으로 이 놈으로 드릴까? 자, 요걸로 드리겠습니다.
예.
네.
3kg 한 박스에
22,000원 되겠습니다.
예, 22,000원입니다.
네.
톱박대.
가기 싫어, 싫어. 그리고 울고 있죠? 이뻐해 주세요. 집에 가셔서. 네.
예, 지금 불티 납니다. 곧 매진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아주 싱싱합니다. 예, 살아있죠?
나온다는 그 오징어. 울릉도에서 자취를 감춰서 집을 나간 자, 오징어가 되겠습니다. 지금 오징어 10만원 생물이고요. 냉동입니다. 냉동은 지금 85,000원에 잠깐 기절한 낙지가 되겠습니다. 이 낙지를 잡으려면 굉장히 힘들겠죠. 낙지 잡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기운으로 저희 먹을 수 있는 이 낙지 17, 18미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22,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낙지 타우린이 듬뿍 있는 낙지, 그것을 5분 정도, 5분 못되게 삶고 나서 그 국물에다가 물을 넣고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맛있게 밥을 말아 드시면 아주 맛있는 연포탕, 무탕이 되겠습니다.
예.
자, 여기 있는 모든 대구가 보이시죠?
네네.
자, 보이십니까?
예, 아, 예, 예. 아우, 대구 풍년이네요.
예, 예, 전부 다 45,000원 되겠습니다. 무슨 차이냐? 얘는 신미가 되겠습니다. 신미대구 되겠습니다. 신미대구. 그 다음에 12미죠. 12미 대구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배를 보이는 이유는 선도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희는 도매상이기 때문에 소매상인들이 이것을 사서 팔 수 있도록 저희가 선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다들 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 고객들이 오면은 어떻게 반짝도 가능합니까?
예, 반짝 가능하고 손질해드리겠습니다.
네, 손질해주고.
자, 다음으로는 육미가 되겠습니다.
예, 육미.
자, 육미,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텁텁하게 있는 것은 좋은 물질이니까 마음껏 드시와요. 자, 육미에 이어서 사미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좀 더 씨알을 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겠죠. 자, 사미가 됐고요. 자, 얼마나 큽니까? 자, 보십시오. 이 맛있는 대구가, 자, 사미에도 똑같이 45,000원 되고요.
네, 전부 45,000원인데 씨알의 굵기 차이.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주석을 잘라가지고
이건 지금 얼마씩 나가요? 가격.
15,000.
15,000원.
한 마리에 3,000.
한 마리에 3,000원. 아까 얼마 했지?
그 아구 얘기했어요. 콧물 나네. 자, 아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했지?
아까 역시 열심히 하세요. 이거는 선생님이 주면 서비스.
서비스 또. 오케이.
자, 아구를, 자, 일심, 부부가 일심동체가 되는 것이 수컷과 암놈이, 자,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구 암놈은 산란 시절 때 이 안으로 들어가서 수컷이 몸체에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심동체입니다. 동체가 한 몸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수컷은 암놈의 10분의 1 크기밖에 안 되는 아주 희귀한 동물입니다. 그리고 아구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구 뱃속에서 나온 아구는 그물망에서도요, 악착같이 뭔가를 잡아먹습니다. 자, 요것으로 말씀드리면 아귀 뱃속에서 나온 것이옵니다. 자, 그물에서 잡혀 있으면서도 서로가 서로를 먹는 이 비극을 아구의 뱃속에서 현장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아주 가락시장 사람이 오늘 많이 오셨네요.